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말씀으로 새 힘 얻으세요. 예, 오늘 말씀의 제목 다 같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예, 이 말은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쓰는 말이죠. 예, 그렇지만 이 말의 배경이나 정확한 의미를 알고 쓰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오늘은 이 말씀의 배경과 의미를 살펴보고 새로운 리더십을 맞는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 화평교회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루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헤롯왕을 책망하다가 투옥된 상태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과 기도로 철저한 경건 생활과 금욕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지내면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아주 절제와 금욕 생활을 했지요. 이와 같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볼 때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과 제, 예수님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잔치를 벌이시고 계셨지요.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항의성 질문을 하는 겁니다. 바로 십사 절 말씀이죠. 다 같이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 우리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금식하는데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따져 묻는 겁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금식을 매우 장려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했습니다. 그 외에도 틈만 나면 수시로 금식했고 이것을 대단한 자랑거리로 여겼습니다. 이 자기 의가 되었지요. 여러분, 이 한 바리새인의 기도 생각납니까? 다 같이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 입장에서 자기들도 금식하고 바리새인들도 금식하는데 왜 유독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가? 이들은 자기들은 무척 잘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뭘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 거지요. 자기들은 의로운데 예수님 제자들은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을 한 거지요. 여러분, 이게 바리새주의입니다. 예, 이거는 올바른 태도가 아니지요. 대단히 아주 위험한 태도입니다.
이런 자기 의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한다면 이들은 구원받을 수 있다 없다? 없지요. 구원받을 수 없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요한의 제자들의 잘못된 태도를 바로잡고자 오늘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혼인집 손님 비유입니다. 혼인집 손님 비유. 자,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기 혼인집 손님이란 신랑의 결혼식을 돕기 위해 온 신랑 친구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결혼식 할 때 보통 일주일 동안 예, 아주 뭐 대단한 잔치를 벌이는데요. 마지막 날 신랑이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 신부집에 갈 때는 친구들이 동행해서 들러리가 돼주는 겁니다. 이때 신랑 친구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참 뭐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친구 결혼식에 와서 금식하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당시 혼인잔치를 하는 동안에는 유대교의 금식일이 들어있어도 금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여러분, 잔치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혼인집 신랑은 물론 예수님이지요. 그리고 혼인집의 손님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 혼인집의 신랑과 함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슬퍼하며 금식하는 것이 옳다 그러다. 예, 그러다는 거지. 지금 잔치집인데 슬퍼하며 금식하지 않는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십오 절. 다시 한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여러분, 신랑을 빼앗길 날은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붙잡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입니다. 그때는 제자들이 금식하며 슬퍼하겠죠. 그러니 금식도 다 때가 있는 거지. 아무 때나 하고 그걸 무슨 자랑인 양 과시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자기 기준으로 남을 함부로 판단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중심의 편견이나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은 자신의 신앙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잘못 판단하는 그런 잘못을 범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유대인들은 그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특히 바리새인들이 그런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그런 자기중심의 편견이나 고정관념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은 거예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언선생이 나겠느냐? 여러분, 이 얼마나 자기들은 잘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구원받지 못하니 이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두 번째 말씀하신 것이 생베조각 비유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 한번 보시죠. 다 같이 생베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무슨 뜻입니까? 낡은 옷이 헤어졌다고 해서 한 번도 세탁하지 않은 새천 조각을 예, 대고 깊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베 조각은 신축성이 있어서 헌 옷을 잡아당기게 되고 결국 기운 것이 오히려 더 헤어지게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는 분만 아멘. 옛날에 바느질 해본 분들 아시지요? <laughs> 바느질 해본 분들은 알 겁니다. 옛날 옷을 키울 때, 네, 헌 옷을 길 때 새천을 가지고 키우면 나중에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생베조각은 예수님의 가르침인 복음을 말하고 낡은 옷은 유대교, 유대교의 낡은 전통 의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가 그렇게 강조하는 금식이라고 하는 전통 의식은 낡은 옷에 불과한 것이니 생베조각인 복음과는 섞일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세 번째 비유가 새 포도주 비유입니다. 십칠 절 말씀 앞에 보시고 고개 드시고 네, 눈 뜨시고 다 같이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는다. 이 가죽 부대란 사막에서 유목민들이 쓰는 가죽 부대를 가리킵니다. 요즘에야 뭐 좋은 그릇 많지요. 뭐 좋은 용기 많이 나와 있지만 당시는 도구가 부족한 거예요. 그릇이 부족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낡은 가죽 부대를 말하자면 자루로 썼던 거지요. 예, 양이나 염소의 가죽을 통째로 벗겨낸 후에 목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기워서 부대로 썼습니다. 상상이 되시는 분만 아멘. 상상이 되십니까?
<laughs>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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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뭡니까? 양이나 염소 가죽을 통째로 벗긴다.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이, 이 발 부분만 이제 꿰매면 되고 목 부분은 잘라내면 거기에 입, 자루 입구가 되는 거죠. 입구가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이 가죽 부대가 오래되면 신축성이 떨어져서 뻣뻣해지고 바느질한 부분이 느슨해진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오래 쓰면 여기다가 발효되지 않은 새 포도주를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새 포도주가 부글부글 발효가 되면서 부풀어 올라서 팽창이 되면서 결국 부대가 어떻게 된다? 터지게 된다는 거죠. 터지게 된다. 예? 여러분, 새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 있는 복음을 가리키는 거예요. 낡은 가죽 부대는 오래된 유대교의 낡은 전통, 관습 이런 것을 가리키는 거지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 제자들 보고 왜 금식하지 않느냐 비난하는 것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새 복음을 낡은 유대교 의식에다가 전통에다가 억지로 쑤셔 넣고자 하는 것이다. 여러분, 금식과 같은 유대교의 낡은 전통에다가 생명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으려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지 낡은 부대에 담으면 안 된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복음의 새 포도주를 옛사람의 낡은 가죽 부대에 넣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겠는가 없겠는가? 아니, 새 포도주를 왜 낡은 가죽 부대에 담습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예수 믿고도 안 변하는 사람, 예수 믿고도 그대로 옛날처럼 사는 사람들 대부분이 여기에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의 복음도 들었습니다. 믿었습니다. 성령도 체험했습니다. 새 포도주의 맛을 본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도 받고요. 성령의 은사도 체험하고요. 이 정도 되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해요? 안 변해요? 근데 안 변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laughs> 있다는 거예요. 예. 이래 많은 권사님들, 물론 변화된 사람들도 많았지만 옛날 그냥 그대로 이 습관을 그대로 가지고 있더라. 왜? 새 포도주를 어디다 담았기 때문에? 낡은 가죽 부대에 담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요리를 잘했어도 아무 막그릇에다가 아무 막그릇에다 담아놓으면 된다, 안 된다? 아무리 좋은 요리도요, 다 예쁜 그릇에다가 내용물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다? 그릇도 중요하다. 그래야 맛도 있고 뭣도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새 포도주는 어디다 담아야 된다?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예. 근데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담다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도주도 버리고 부대도 찢어지고요. 혼인집에 와서 금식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려는 사람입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으려는 사람입니다. 결국은 낡은 가죽 부대가 터지고 그 아까운 포도주도 다 쏟아져 버리게 된다. 이 말씀을 현실적으로 적용시킨다면 여기 낡은 가죽 부대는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옛 생활을 가리키는 거예요. 믿지 않을 때의 생활, 옛사람의 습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옛사람의 사고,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새 포도주를 어디다 담는 사람이다? 낡은 부대에 담는 사람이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적당히 옛 것과 새 것을 꿰매 입고 다니는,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 버리십시오. 키워 입는 누더기 옷을 벗어 버리십시오. 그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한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바로 이 말씀이죠. 다 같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더 크게 아멘. 예, 입든지 안 입든지 아멘이라도 좀 크게 해봅시다. <laughs> 옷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낡은 가죽 부대를 버리고 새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으라.
여러분, 옛날 중국의 어진 임금이 민정시찰을 다니다가 다리 밑에서 거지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임금은 측은히 여겨 궁궐로 데려다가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갈아입혀 놓으니 아주 귀여운 소년이 되었습니다. 마침 임금이 후사가 없던 터라 왕후와 의논해서 그 거지애를 왕자로 맞아들였습니다. 좀 놀라셔. <laughs> 여러분, 거지가 왕자가 된 거야. 새 왕자가 생긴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온 궁궐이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제는 다리 밑에 거지가 아니라 당당한 임금의 아들이요 왕자가 된 것입니다. 임금은 자기 방 옆에다가 왕자 방을 꾸미고 고급 침대에 비단 이불을 펴고 그곳에서 왕자가 생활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느 날 아침에 왕자 방에 가보니 왕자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것입니다. 임금은 신하들에게 왕자를 찾아오라고 호령을 했습니다. 그러나 궁궐을 샅샅이 투져도 왕자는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그때 지혜 있는 신하 한 사람이 급히 전에 왕자가 살던 다리 밑으로 가보았습니다. 세상에, 그곳에 왕자가 거적대기를 덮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다시 왕자를 궁중에 데려왔으나 다음날 밤에도 왕자는 궁을 빠져나가 다리 밑에 더러운 거적대기를 쓰고 잠을 잤습니다. 이튿날 임금 앞에 불려가서 호되게 야단을 맞은 왕자는 도무지 고급 침대와 비단 이불에선 잠이 오지 않으니 제발 밤에만 다리 밑에 가서 거적대기를 덮고 자게 해 주옵소서 간청을 했습니다. 여러분, 왕은 왕자가 되어서도 여전히 거지 생활을 버리지 못하느냐고 꾸짖으면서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간다면 왕자의 입적을 취소해버리겠노라 엄히 명령을 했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거지 소년이 어리석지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고 신분이 어떻게 변화됐는가를 아십니까? 거지가 왕자 된 것보다도 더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 어떻게 사시고 계셔요? 예수 믿고 얼마나 달라지셨어요? 어떻게 신분이 변화됐나? 자, 말씀 보십시다. 다 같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전의 나의 모습과 새로운 나의 모습이 확실히 달라지신 분만 아멘 하십시오. 네, 다 똑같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놀라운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을 널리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다 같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정말 눈부신 변화입니다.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옛사람의 낡은 가죽 부대를 버리지 못하는가? 어찌하여 다리 밑에서 가죽대기를 덮고 자려고 하는가? 여러분, 그러니까 안 변하지요. 예수 믿고도요. 결국 예수님은 이 새 포도주를 어디에 담으려고 하셨는가? 새 포도주인 예수의 복음을 새 부대인 초대교회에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의 새 시대를 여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낡은 옷, 낡은 가죽 부대의 시대요, 율법의 시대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새로운 복음 시대가 왔다고 선언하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상을 둘러 엎으시고 채찍을 때리시고 장사꾼들을 내쫓으셨지요. 새 포도주를 낡은 유대교라고 하는 가죽 부대에 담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새 교회를 설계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이렇게 교회를 세울 것을 계획하신 거지요. 자, 말씀 봅니다. 내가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그 설계도대로 시공되어진 교회가 바로 일 세기의 교회요, 초대교회입니다. 사도행전 교회입니다. 예수님께 삼 년간 훈련받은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과 사도 바울이 주된 사역자였습니다. 이 초대교회는 그 시대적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사도 바울이 중심이 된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그 모진 박해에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소아시아와 유럽과 로마에까지 복음을 전했어요. 그 모진 박해에도 수백 년 동안 카타콤이라고 하는 굴 속에서 살았습니다. 거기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결국 이 퍼센트의 초대교인들은 거대 로마 제국을 굴복시켰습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의 교회가 이렇게 역사하시기를 기대하십니다. 새 목사님과 함께 우리 화평교회에서 이와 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새호 목사님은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우리 교회는 성령이 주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초대교회처럼요. 그 중에 안디옥 교회처럼요. 자, 이 안디옥 교회에 대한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최초로 선교사를 보낼 때 그 일을 누가 주도했습니까? 여기 누가 주도했다고 그랬어요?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이 주도하는 교회, 우리 화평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많이 하고 성령 충만하면 그 교회는 성령께서 이끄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입니다. 우리 화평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는 과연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새 부대를 준비하고 있는가? 정말 우리 교회도 여기서 머물지 않고 뭔가 새로운 변화, 새로운 개혁으로 나아가 정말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낡은 가죽 부대를 개혁하고 새로운 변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오늘의 교회들 역시 낡은 가죽 부대에 안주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시대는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의 모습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를 선도해야 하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아, 옛날이요 하면서 현재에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도 개혁과 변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낡은 가죽 부대를 개혁하고 새 부대로 바꾸어야 합니다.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새로운 리더십을 맡게 된 것입니다. 이 기회에 우리 교회가 새로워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새로워져야 합니다. 새로운 목사님과 여러분 성도들과 뜻을 같이 해서 새로운 교회, 정말 주님이 쓰실 만한 교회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새 목사님이 왔을 때 여러분이 결코 해서는 안 될 말, 금지어가 있어요. 금지곡은 있다는데 금지어도 있나? 금지어가 있어요. 여러분, 신 목사님은 안 그러셨는데요. 절대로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신 목사님은 안 그랬는데요. 전에는 안 그랬는데요. 절대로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그건 금지어입니다. 금지. 여러분, 새 목사가 저와 똑같아야 합니까? 사람이 다른데 어떻게 똑같습니까? 달라야 합니다. 똑같으면 이거밖에는 안 됩니다. 다른 것은 틀린 게 아니에요. 달라야 돼요. 새로워져야 해요. 그래야 우리 교회가 새롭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소위 세상에서도 허니문 기간이라고 그래요. 대통령을 뽑아놨으면 육 개월이든 일 개월이든 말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밀어줘야. 새 목사님이 오시면 허니문 기간처럼 앞으로 육 개월이든 일 년 동안 오직 목사님 말씀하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건 안 돼요. 네. 그거 다 해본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말 하면 돼요, 안 돼요? 의욕을 가지고 해보려고 그러는데 의욕이 꺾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새 목사님께 오직 아멘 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당회에서도 적극 목사님 소신껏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 잘못 가던 걸 잘 몰라요. 이 물 안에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보실 때 어떻게 변화해야 할지, 어떻게 개혁해야 할지 목사님 눈에 들어오는 거 소신껏 하고 우리는 적극 밀어주고 격려하겠습니다. 그래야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낡은 가죽 부대 안에 있으면서도 그게 낡았는지 어쨌는지 잘 느끼지를 못하니 뭔가 새 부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새롭게 변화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목사님의 청빙 과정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목사님은 내 주간에 이사를 오십니다. 구월 첫 주일 부임 설교를 할 것입니다. 이 취임식은 시월 중순에 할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소위 동사목회 기간으로 함께 공동목회를 할 것입니다. 공동목회의 의미는 안정적으로 이 새 목사에게 목회를 이양하는 기간입니다. 안정적으로 리더십을 교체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세밀하게 인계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왔으니 이대로 하라? 아니죠. 이것을 기본으로 놓고 더 발전시켜라. 더 새롭게 해라. 이런 얘기지요. 다른 교회 예를 들어보면 이 리더십 교체기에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는 거예요. 이양 과정을 전혀 없는 경우도 많아요. 목사님이 혹 가버리고 몇 달 있다가 새 목사님 오시고, 그러면 이게, 이게 뭐, 예. 여러분, 이때의 신자들이 흔들리기도 하고 동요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더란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진짜 귀한 목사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과정 가운데서 목사님은 잘 자리를 잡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역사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우리 화평교회에서 유감없이 발휘될 것입니다. 명실공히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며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오직 주님의 기쁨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